너는 어디에 있을까? 어디서 무얼 할까? 난 궁금해. 왜 이렇게 설레일까?
저 아니랄까.
내 마음 말해볼까? 지금은 어디 있을까? 다른 누굴 만날까? 찾아갈까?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. 고백을 해볼란다. 좋아할 테다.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 우리 같이 한잔할까?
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 너도 좋아할 테다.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아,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리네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경북 울진, 이렇게 울진권, 울진권이죠.
나는 어디에 있을지.
후포 권에서 가장 이제 캠핑과 낚시를 즐기기 제일 좋은 어, 그런 곳에 와 있습니다. 여기 후포 육리 예, 포인트에 와 있고요. 자, 여기는 보시면 낚시할 수 있는 곳들이 참 많은데, 참 많은데, 어, 뭐 뱅에돔도 올라오고, 뭐 도다리도 올라오고 여러 가지 것들이 올라오는데, 자, 오늘은 어, 요즘 제가 참 이렇게 재밌게 즐기고 있는 여기 해변, 어, 다잡아 낚시, 그 신발을 낚시하러 왔습니다. 일단 채비를 잠깐 설명드리면, 낚싯대는 어, 연질대를 씁니다. 이게 카고대 거의 뭐 토르 크레인 이엑스 이렇게 좀 초일대 부드러운, 어, 좀 강한 이소대를 쓰면 좋고요. 릴은 어, 오늘 이천오백 번 릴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원줄은, 어, 합사 일 호 감아왔고요. 자, 채비는 이렇게 전어 어피 채비를 가지고 왔는데, 이 채비가 좋은 게 뭐냐면 일단은 뭐 바늘이 작기 때문에 고기를 잘 잡을 수 있고, 또 추가 바닥 밑에 있으니까 캐스팅 했을 때, 어, 채비 정렬이 잘 되고, 또 이제 그 잘 꼬이지 않거든요. 이렇게 목줄이 바늘이 뒤에 있으면 날아가다 꼬이는 경우가 많은데, 이거는 그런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해서 최대한 멀리 캐스팅을 해서 합사 일 호기 때문에 생각보다 멀리 날아가거든요. 그리고 바닥에 안착되면 천천히 바닥을 이제 끌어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원투 낚시랑은 또 다른 게 이제 원투는 던져놓고 이제 그 고기들이 뭐 지나가거나 아니면 이제 지렁이 냄새를 맡고 와서 먹기를 기다리는 그런 낚시인데, 얘는 이제 바닥을 훑으면서 훑으면서 고기들을 찾아가는 뭐 그런 탐색하는 다소 공격적인 뭐 그런 원투 낚시입니다. 왔다! 왔어! 오, 어. 자, 첫수! 첫수. 오. 자, 첫수로 씨알 좋은 보리멸.
오, 보리가 크다.
역시, 어, 크다.
보리가 크다. 음.
야, 동해 보리멸 사이즈가 다릅니다. 와, 남다르네. 네, 물 받아올게. 어. 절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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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.
진짜 앞에서 찍어네.
어.
나한테 작다.
응. 자,
방생.
얘는 살려줄게요. 작은 거는 방생. 잘 가라. 재밌지?
응.
절로 던져야겠다, 지금. 어. 자, 이게 보니까 저 멀리 수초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기는 입질 안 하고 좀 이렇게 붙어서 입질을 하니까 물이 살짝 들어와서 왼쪽으로, 어, 연안 쪽으로 이렇게 대또로마게 던져가지고 한번 당겨 볼게요. 오, 이건 복어 한 마리, 양태 한 마리.
너는 어디에 있을까?
우와, 왔다.
어디서 무얼 할까?
어.
난 궁금해 왜 이렇게 설레일까? 내 마음 말해볼까?
우와,
지금 어디 있을까?
와, 크다.
다른 누굴 만날까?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. 고백이라도
왔다. 우와,
좋아할 테다.
우와,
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 우리 같이 한잔할까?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 너도 좋아할 테다. 내 약속은 맞아줄 테다.
크다. 커.
나는 어디에 있을지, 어디서 무얼
없어.
어?
바지 다쳤네.
어.
안 궁금해 왜 이렇게 관심 없어? 네 마음 말해줄래? 지금은 어디 있을지, 다른 누굴 만날지.
어.
키가 내한테 있는데.
찾아올래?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.
아.
질투를 내볼란다.
기억을
좋아할 테다.
너무 넣어놔야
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 우리 같이 한잔할까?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 나도 좋아할 테다.